이수페타시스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강산이고요. 현재 시간은 4월 2일 화요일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보시면은 약 1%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번 영상에서는 이수페타시스 간단한 흐름을 다 브리핑 해드릴 예정이고요. 추후 어디까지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목표가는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관련해서 모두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수페타시스 보시면은 1% 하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MLB 같은 경우는 층수가 굉장히 많이 집적이 될수록 많은 양의 데이터를 빠르게 처리하는데, 현재 18층 이 이상 고다층 MLB 시장에서 이수페타시스는 국내 최고죠. 그리고 전 세계에서 3등 안에 들어있는데, 자, 주요 고객사는 엔비디아와 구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쵸? MLB는 데이터 센터 그리고 네트워크 장비, 슈퍼컴퓨터 등에 들어가고 있는데, 최근 생성형 인공지능 AI 확산으로 인해서 AI 가속기 시장도 새로운 수요처로 주가 좋은 흐름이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는 이런 바닥 구간을 다지고 반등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 박스권 구간의 상단 이 부분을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강력한 상승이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쵸? 저번에 박스권 돌파하고 시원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었지만 그 이후 조금씩 조금씩 상승 나와주다가 이렇게 급락을 맞이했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이수페타시스 회사가 그동안 하락이 나왔던 게 절대 기업 가치가 떨어졌다거나 악재가 나와서 떨어진 게 아닙니다. 그동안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이유는 보시면 눌린 기간이 좀 길었어요. 그쵸? 이렇게 기간이 길었던 만큼 본전이라도 되찾으려고 이를 악물다가 주가 상승이 나오자 이때다 싶어가지고 탈출하는 투자자들이 나오기 때문에 거래량 보면 알 수 있듯이 매도하는 물량과 함께 주가 시원하게 올라가지 않았던 모습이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기간이 다 끝났기 때문에 다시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이수페타시스 이동평균선 보면은 모두 올바른 위치로 자리를 잡은 모습이지만 최근 5일선이 11선을 뚫고 내려오면서 이런 데드크로스 구간을 마주쳤는데 그 사이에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다시 올바른 위치로 돌아와 줄 것을 암시하고 있었고요. 그동안의 패턴을 보시면은 저점 찍고 다시 상승이 나오는 그런 패턴을 반복해주고 있다가 이 구간을 횡보하고 있었어요. 그쵸? 자, 그러다가 이런 상승으로 횡보하는 추세를 상승으로 벗어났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최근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와준 건 좋은 흐름이었지만 주주님들이 이때 제일 불안했던 부분이 지난 1월 22일 이때 보시면 장대 양봉이 나왔을 때 주가 상승할 것처럼 해놓고 다음날 바로 하락이 나와가지고 이런 헛짓거리하는 장대 음봉 양봉이 아닐까 싶었는데, 다행히 그런 장대 양봉과 다른 모습이었고 그 이후의 흐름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이동평균선도 이때와 모두 다르게 올바르게 자리를 잡은 상태에서 급등이 나와준 거였기 때문에 이수페타시스는 다시 한번 주가 올바르게 자리 잡고 상승이 나와준 겁니다. 자, 이런 모습이 나올 걸 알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가지고 이수페타시스 3월 15일 이때죠. 이때 매수 타이밍 노려드리면서 이때 매수해야 된다 계속 강조하면서 말씀드렸었죠. 자, 이렇게 말로만 떠들면은 여러분들이 안 믿으시니까 제가 네이버에다가 문자바다라는 사이트를 검색해가지고 다 인증해 드릴게요. 여기서 제가 전송 내역 들어가면은 자, 다 나와 있습니다. 3월 15일 장전에 보여드렸고요. 이수페타시스 매수가 33,000원 이하, 1차 목표가 42,000원 잡아드렸고요. 세력들이 예전부터 물량을 확보해 나갔고 주가 크게 한번 띄워드릴 예정이니 목표가 지켜가지고 매매하시면 큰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라고 구독자 500분들한테 다 보내드렸습니다. 여기 제 연락처 보이시죠? 상단에 나와있는 연락처랑 같은 번호고요. 지금 제 주머니에 있는 휴대폰입니다. 자, 실제로 보시면 3월 15일 종가 얼마였어요? 자, 33,450원. 자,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가지고 거래량 발생해주면서 주가 이렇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42,000원 라인, 이 가격대로 수익 보게 해드렸습니다. 제가 지금 뭐 이런 말씀드리는 이유가 지금 자리도 굉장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 포인트 잡아드릴 테니까 제 연락처로 이수라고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매매 구간 알려드릴 테니 영상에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최근 호재도 나온 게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더 큰 상승을 노려가지고 주가 못해도 5만원대 이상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린 거고요. 제가 여기서 뭐 가입해라, 돈 달라 그딴 거 요청하지 않고 그냥 수익 볼 수 있는 구간만 딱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세력들도 제 영상을 보고 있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다 담겨드리지 못하는 그런 내용들을 가지고 정확하게 매수 들어가고 있으니까요. 제 연락처로 그냥 이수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기에 500명 다 차는 대로 문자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거 금방 차니까 문자 바로 보내주시고요. 저로 인해서 수익을 봤다라고 하시면은 다른 거 필요 없이 그냥 구독 버튼만 눌러주세요. 저는 주식 유튜버로서 구독자만 늘어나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이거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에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감사라고 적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는 아무리 지치고 힘들어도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좋아요, 감사 눌러주신 걸 보면서 정말 큰 힘을 얻고 영상 찍고 있으니까요. 모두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님들에게 제가 선물로 그동안 수익 보게 해드렸던 그런 인증들 다 해드릴 예정이고요. 작은 선물 하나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따봉 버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감사라고 써주신 여러분들께 제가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할 수 있는 진짜 대박 종목, 여러분 이 종목 종목명 뭔지 여러분들께 대박 종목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제가 작년에 에코프로를 17만원대 잡아낸 사람입니다. 엔캠 마찬가지로 7만원대 잡아드렸어요. 제주반도체 또한 7,000원대 잡아낸 사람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죠? 그 여러분 유튜브 보면 뭐 이런 큰 상승이 나올 때마다 자기는 뭐 바닥 잡았다, 내 말대로 했으면 다 수익이다, 이런 근거 하나 없이 진짜 증명 하나 없이 말로만 떠드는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쵸? 저는 다릅니다. 긴 말 필요합니까? 여러분, 제가 진짜 이 종목들 바닥에서 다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께 정말 큰 수익 안겨드렸다는 거 짧게 증명하고 바로 한 달 안에 3배 이상 초급등 예상되는 종목, 진짜 여러분 저도 이 종목 기대가 정말 많이 되는데 진짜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대박인데 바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대박 기회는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에코프로 제가 2월 8일날 잡아서 그 당시 제 영상 시청하시는 선착순 500분께 이 에코프로 2월 8일날 잡아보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진짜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죠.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 문자받아라는 사이트고 저 강산이의 아이디라는 걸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뭐 포토샵 이런 거 조작 안 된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여러분, 2월 8일날 9시 15분에 자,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 네, 제가 사용하는 연락처죠. 010-9982-7377 이 번호로 선착순 500분께 제가 이 에코프로 17만원 이하로 잡으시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드렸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 모든 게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근거 없는 소리 하지 않아요. 원래 제 성격이 그렇습니다. 이때 여러분 저한테 문자 받으신 500분, 이때 어느 정도 수익이었죠? 아무튼 겁나게 수익이다. 그쵸 여러분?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이 엔캠도 제가 이날 잡아가지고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렸었는데요. 그렇죠. 작년 12월 13일 네, 이날 엔캠 안내해드렸었는데요. 엔캠, 자, 마찬가지로 자, 이 문자바다 사이트에서 제가 진짜 엔캠 안내해드렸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강산이 무료 히든 종목 12월 13일, 그쵸, 9시 26분 제 연락처 확인되실 거고요. 이때도 500분들에게만 딱 선착순 보내드렸어요. 자, 엔캠 매수가 7만원 이하 잡고 1차 목표가 14만원, 그리고 14만원 돌파 시 문자 제 공지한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14만원 돌파했었죠. 세 달도 안 돼서 어때요? 엔캠 잡으신 분들은 그쵸, 4배 가까운 수익이에요. 세 달도 안 돼서. 여러분, 제주반도체 제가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말씀드렸었는데요. 3만원 돌파했었죠. 이날은 여러분 12월 5일이에요. 12월 5일. 자, 제주반도체 마찬가지로 제주반도체 또한 증명해볼게요. 여러분, 12월 5일 9시 18분에 제 연락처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500분에게 보냈던 내용이고요. 제주반도체 진입가 7,000원 이하, 그리고 목표가 2만원. 2차는 2만원 돌파 시 뭐 재공제한다고 말씀드렸었고요. 현재 그 추가적으로 공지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아시는 분은 아실 겁니다. 자, 그럼 말씀드린 대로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뭐 무작정 아무 증거도 없이 뭐 근거도 없이 증명하지 못하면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다, 내 말 들었으면 수익이다 이런 말씀 드리지 않죠. 진짜 저는 그때 당시 시청자분들도 다 시청을 하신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다 절대 절대 막 거짓말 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이번 대박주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도 진짜 거래량도 없이 매집이 잘 되고 있어요. 뭐 최소한 5년 정도 기간 동안 뭐 매집이 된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최근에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한번 하고 다시금 조정 보이다가 첫 번째 세로선이 딱 들어온 구간입니다. 여러분, 제가 첫 번째 세력선 들어온 구간 뭐라 그랬어요? 세력들의 평단가 구간이다. 맞습니까? 아닙니까? 세력들의 평단가 구간이다. 이때 매수하시면 여러분들 진짜 이 종목은 대박이라고 봅니다. 뭐 에코프로 놓치신 분들, 뭐 엔캠, 뭐 제주반도체 놓치신 분들 지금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 정도까지 느껴지시는 게, 여러분 이 종목은 제가 생각해봤을 때 역대급 히든 종목이 될 것으로 보여져요. 자, 긴 말씀 안 드릴게요. 여러분 앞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 010-9982-7377 이 번호로 여기 이 종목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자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씩 주시면 딱 선착순 500명 분께 제가 에코프로, 엔캠, 제주반도체 여러분들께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께만 이 종목 뭔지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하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과장 조금 더 보태면 여러분 이 종목은 여러분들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제가 1차 목표가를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종목명을 말씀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강산이한테 문자를 하나 보낼걸, 문자를 보냈으면 도대체 얼마나 벌 수 있었던 거야 하면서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없죠. 선착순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도 진짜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명을 여러분들한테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문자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 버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 준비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그리고 따봉 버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감사라고 꼭 좀 써주시길 바라겠습니다.